문장으로 보시면 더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일단 past tense에서는요. 어떤 subject가 나오든지 간에 did를 붙여서 묻는 거. 그리고 뒤에는 base form이 나온다는 거 우리 지난 시간까지 너무나 많이 연습을 했어요. 그렇죠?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은 정말 큰일 납니다. 복습 너무 안 한다는 뜻이에요. 여기다가 what, where, when만 맨 앞에다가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at did she do? 그녀는 뭘 했어요? Where did they live? 그들은 어디에 살았어요? When did you leave? 당신은 언제 떠나셨어요? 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present tense로 가면은요. 우리 예전에 배웠다시피 she, he, she, is는 does를 묻고요. 그 다음에 I, we, you, they는 do로 묻는다 그랬어요. 당연히 뒤에는 똑같이 base form이 왔었죠. 그 앞에다가 똑같이 what, where, when 붙여주는데요. 이번에는 그녀가 어제 뭐 했어? 처럼 했어가 아니라 what does she do? 그녀는 무엇을 합니까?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 묻는 게 아니고요. 이것 같은 경우는 직업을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present tense를 써줄 때는요. 특히 general하게 일반적으로 있는 상황에 대해서 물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뭐 하고 있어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뭐 하고 있어를 물으려면은 what is she doing 이라고 물어야 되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볼 겁니다. 지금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 살았어가 아니라 where do they live? 지금 어디 사냐는 거고요. When do you leave? 너는 언제 떠나니? 라고 묻는 거예요. 언제 떠났어? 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에 있는 것과 과거의 상황에 대해서 현재에서 묻는 것, 이게 차이점이라는 거죠. 계속 보면은요. What did he write? 그는 무엇을 썼죠? What does he write? 그는 무엇에 대해 씁니까? Where did we stay? 우리는 어디 머물렀었더라? Where do we stay? 우리는 어디 머물러? When did they arrive? 그들은 언제 도착했어? When do they arrive? 그들은 언제 도착해? 그러니까 이미 도착한 것, 이건 상황이 끝난 거고요. 그 동작이 끝난 거고 얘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What did Jane eat? Jane은 뭐 먹었어? What does Jane eat? Jane은 뭘 먹어? Where did parents visit? 부모님들이 어디를 방문하셨었어? Where do parents visit? 부모님들은 어디 방문하셔? When did brothers finish school?
그 형제들은요, 언제 학교를 마쳤습니까? When do brothers finish school? 언제 그 형제들은 학교를 마칩니까? 그래서 굉장히 쉬운 개념이 되겠어요. 왜요? 우리가 이미 이 past tense랑 또 present tense에 대해서 다 배웠기 때문이에요. 더 많은 문장들 한번 연습해 보러 갈게요.